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에서는 15번 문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의 성립 조건에 관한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 보험의 성립 조건에 관한 내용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을 쓰시오라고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보험의 성립하기 위한 조건 중에서는 기본적으로 동질적 위험이 다수 존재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질적 위험입니다. 이게 다수 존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의 보험이 성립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한 가지, 우리 보험에서 취급하는 기본적 손실 부분이죠. 손실의 우연성, 즉 다시 말하면 우리 손실이 우연적으로 발생을 해야 된다. 그래서 필연적인 발생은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이라고 하지 아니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세 번째는 일반적으로 우리 위험 자체가 우리 판별하고 측정이 가능한 그런 위험의 한정적 손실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판별할 수 있고 또 측정이 가능한, 측정할 수 있는 위험의 한정적 손실이다. 자, 그런 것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일반적으로 보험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비재난적 손실이지요. 재난에 이를 정도 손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취급할 수 없다는 이야기고, 또 한 가지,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의 성립 조건에서는 일반적으로 손실 자체가 확률적으로 계산이 가능해야 되겠죠. 그래서 확률적으로 우리 계산이 가능한 기본 손실이 발생해야 됩니다. 또 우리 보험료 부분도 보험료가 너무 많아버리면 보험이 성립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우리 부담 가능한, 부담할 수 있는 보험료, 자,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보험의 성립 조건 소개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세 가지 이상을 쓰시면 되겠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또 16번 문제로 갑니다. 자, 보험의 순기능과 역기능에서 각각 세 가지 이상을 쓰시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우리 보험 자체는 순기능도 있고 역기능도 있네요. 자, 그러면 일반적 순기능 종류는 여러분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순기능으로 소개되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을 통해 가지고 경제적 손실을 회복할 수 있는 게 가장 기본이죠. 그래서 경제적 손실 회복 기능 이렇게 보시고요. 자, 또 한 가지는 불안을 줄일 수 있는 기능.
또 일반적으로 보험에 가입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신용력이 증대된다는 이야기죠. 이런 거. 아울러서 우리 보험자입니다. 보험자가 일반적으로 많은 보험료라는 재원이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기업 경영할 때 투자할 수 있는 재원을 마련할 수 있는 기능, 이렇게 보시고, 또 한 가지는 자원의 효율적 이용에 기여할 수 있다. 또 보험에 가입한다는 것은 최소한도 어떤 위험에 대비한 안전의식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고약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런 것들이 보통 순기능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역기능에 관련해서 대표 세 가지 걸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우리 보험 사업을 하다 보면 사업 비용이 발생하겠죠. 이 사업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게 이제 기회비용과 맞물려 가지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만약에 우리 보험 사업이 잘 되지 아니하면 기회비용의 손실까지도, 그래서 그 사업 비용을 가지고 다른 데 투자했으면 어떨 거냐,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일반적 보험을 사업을 하고자 할 때는 사업 비용이 발생하는 것은 하나의 역기능적인 문제로 논의가 될 것이고요. 또 하나 우리 보험 사기의 증가 문제 나오죠. 사기 증가입니다. 그래서 아마 도덕적 해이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 이런 것들도 하나의 보험의 역기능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또 한 가지가 일반적으로 손실 과장이죠. 손실을 과장한다. 그래서 사회적 비용을 초래한다. 자, 이런 것도 하나의 일반적인 역기능입니다. 그래서 손실 과장이라는 건 여러분 알다시피, 자, 우리 보험에 관련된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자, 사고 발생 부위는 요 정도인데 그래서 확장해 가지고 일정의 이제 더 비용을 많이 청구하게 되면 그러한 비용이 지출됨으로 인해 가지고 사회적 비용이 일종의 처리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역기능이 있다. 자, 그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순기능, 역기능이라는 문제는 뭐 이 정도 정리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또 한 가지. 일반적으로 역선택하고 도덕적 해이가 나오죠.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항상 한번 다뤄질 문제이긴 합니다만은, 자, 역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말도 항상 특징은 역선택이나 도덕적 해이는 유사점으로 소개되면 보통 두 가지가 나오죠. 두 가지. 첫 번째는 이러한 역선택. 역선택이라는 자체는 말 그대로 우리 위험률이 높은 집단이 선택해버린 거죠. 쉽게 말해서 보험사업자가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정보가 비대칭하는 거죠. 비대칭해가지고 가입자, 즉 계약자가 정보 노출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자, 계약자가 위험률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선택해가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그러한 유사점은 도덕적에도 마찬가지죠. 계약 체결 이후에 사고 발생을 좀 줄이거나 또는 손해 발생 그 규모를 줄이려고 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해버린다는 이야기죠. 나 보험에 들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이런 도덕적 해이는 유사점에 관한 문제는 초과보험에서 주로 많이 발생하겠죠. 자, 초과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보험 가액하고 또 보험 금액이 있죠. 일반적으로 가액보다 금액이 더 클 때, 그죠? 한마디로 초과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때 발생 가능성이 훨씬 높다. 그리고 또 역선택 도덕죄는 이런 데서 보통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 또 유사점에 소개된 것은 일반적 역선택이나 도덕적 해이는 이는 자, 이익을 보는 사람들은 한정됐죠. 그래서 일반적 그 행위란 행위 당사자들만 이익을 보는 것이다. 하지만 일반적 피해, 손실 부분이죠. 자, 피해 부분은 결국 다수의, 자, 우리 다수의 선의의 계약자들에게 돌아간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일반적 우리 역선택 도덕죄에는 그런 유사점이 있다. 자, 차이점에 관한 것은 여러분 가장 큰 차이는 역선택은 계약 체결하기 전이죠. 자, 계약 체결하기 전. 자, 전에 일반적으로 우리 예측보다 위험이 더 높은 그런 위험 집단이 가입해서 사고 발생률을 증가시켜버리는 그러한 것들이 역선택의 기본 특징이고, 자, 도덕적 해이는 계약 체결 이후죠. 자, 계약 체결 이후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약 체결 이후에 계약자가 사고 발생을 예방한다든지 또는 그것을 좀 낮추는, 경감시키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아니한 버린 것. 그래서 일반적 사고 발생을 어떻게 보면 암묵적으로 유도해가는 뭐 그런 형태가 도덕적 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가장 큰 차이는 역선택은 계약 체결 전이다. 도덕적은 계약 체결 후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쓰는 연습할 때 우리가 유사점하고 쓰시면 되겠죠. 첫 번째, 역선택과 도덕적해이는 가액에 비해서 금액이 더 클수록 한번 초과보험 상태죠. 발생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유사점이다. 또 두 번째 유사점은 이익은 역선택이나 도덕적 행위를 야기한 당사자, 즉 행위 당사자에게 귀착이 된다는 이야기죠. 근데 피해 부분은 보험자나 다수의 선의 계약자들에게 돌아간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험사업의 정상적인 운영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 점은 유사하다. 자, 차이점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역선택은 계약 체결 전이죠. 그래서 예측한 위험보다도 높은 위험 집단이 가입해서 사고 발생을 증가시키는 특징이 있고요. 자, 도덕적 해이는 계약 체결 이후입니다. 자, 계약자가 사고 발생 예방 노력수를 낮춰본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흔히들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어차피 뭐 보험 들었으니까 돈 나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가장 큰 차이는 역선택은 계약 체결 이전, 도덕적 해이는 계약 체결 이후. 그래서 그 특징을 가지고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보험의 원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원리에 관한 내용으로서 가로 안에 알맞은 말 쓰시오라고 나와 있네요. 일반적으로 위험집단 구성원 각자가 부담하는 보험료입니다. 자, 기역에 니은을 곱한 금액과 같다. 이를 급부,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이다. 그런 이야기죠. 급부, 반대급부, 급부의, 즉 급부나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에서는 일반적으로 보험료입니다. 자, 이 보험료는 우리 평균 지급 보험금이라고 하는 거죠. 평균 지급 보험금입니다. 곱하기 사고 발생 확률을 곱한 거죠. 사고 발생 확률을 곱해서 나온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에 맞물려 가지고 19번 문제 연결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19번 문제는 일반적으로 수입보험료 합계죠. 총액. 이것하고 사고 시 지급하는 지급보험금 총액입니다. 이 두 개가 같아야 된다. 자, 그 의미가 수지상등의 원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 원리 중에서 반대급부하고 수지상등의 원칙, 수지상등은 수입과 지출이 말 그대로 같아야 된다는 원칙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두 개 좀 유사점이 보이지만 일반적 급부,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이라는 것은 차이점은 그래서 우리 계약자 개개인 관점에서 보는 것이죠. 개개인 관점에서 바라볼 때 급부, 반대급부. 자, 쉽게 말해서 일반적 보험료 자체는 평균 지급보험금 곱하기 발생 확률을 곱해서 산정한다는 것은 우리 계약자 개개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내용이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수지상등의 원칙은 보험자가 받아는 수입, 보험료 총액이죠. 그리고 지출하는 지출보험금 총액이에요. 이게 같다는 것은 수지상등의 원칙이라는 것은 우리 계약자 전체 관점에서 바라본 것이다. 자, 그런 의미죠. 그래서 우리 보험료 산정한다는 것은 급부 반대급부 균등 원칙은 계약자 개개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원칙이고, 수지상등의 원칙은 계약자 전체 관점에서 바라보는 원칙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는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